아. 만나서 반갑소. 나는 풋갓이라고 하오. 오늘 소개해드릴 식재료는 곰, 단무기요. 이 곰 모양 단무기 요즘 인기라고 하여서 통째로 한 움큼을 한번 주문해봤네. 자, 이 단무기란 것이 어떤 맛일지 굉장히 궁금한데 이거 어떻게 여는 것이오? 이야, 이거 이거 그냥 내가 다 먹어도 되는 것이요? <laughs> 아주 향긋한 향이 나오. 이것을 서역에서는 구미 베어라고 하던데 아마 뭐 아홉 가지의 맛이 나서 구미 베어라고 하는 것 같. 열어보겠소. 호호. 알록달록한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어. 곰 모양이라고 했는데 곰 같진 않고 이 말캉말캉한 것이 귓볼 같은 느낌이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소. 음, 아주 시큼한 것이 과일 맛이 나는 것 같소. 아주 자극적인 맛이요. 음, 아주 눈이 번쩍 떠지면서 음, 새콤달콤한 맛이 나오. 이 깨끗한 유리그릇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다 까보도록 하겠소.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좋아한다는 소리를 들었소. <laughs> 이런 게 왜 좋은지 모르겠어. 다시 액션. 아니, 다시 가자. 내가 가위를 쓴다고 뭐라 한다면 그건 너무한 것이오. 내가 조선시대 사람이지 원시인은 아니지 않소. 도구를 사용할 줄 아오. <laughs> 이 향긋한 꽃내음이 지금 방안 가득 퍼지고 있어. 얄리얄리 얄랑셩 얄라리 얄라. 우와. 자, 이렇게 준비가 되었네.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모두 다 하였는데 이 그릇에다가 사이다를 한번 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네. 이 사이다라는 신통방통한 음료가 이 단무과 어떤 조화로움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.
아주 거품도 보글보글보글 올라오면서 아주 신명난 소리가 나고 있어. 이거 보시오. 자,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어. 어떤 맛이 날지. 상상 이상의 조화로움이오. 이 빛깔이 너무 아름답소. 반짝반짝하지 않소? 아, 안돼. 짜란. 향은 굉장히 다채롭고 입안에서 사이다가 톡톡 터지는 맛이 굉장히 황홀한 느낌이 들고. 음. 근데 이 단묵이 원래는 보자 더 부드러운 느낌이었는데 이 시원한 사이다를 만나서 조금 더 탱탱하고 쫄깃쫄깃해졌어. 그래서 조금 씹기가 어렵소. <laughs> 입술 깨물었어. 근데 뭔가 부족하고 닝닝한 듯 하여서 역시 한국인은 밥심 아니겠소. 밥을 가져왔소. 자, 밥과 김치를 대령하였소. 아이고, 반찬만 먹기 너무 아쉬워서 밥도 같이 가져왔어. 한국인이라면 모두 이 마음을 이해할 것이오. 음. 음. 다들 저녁 식사하거나 점심 식사할 때 혼자서 밥 먹기 심심하다면 내 영상을 틀어놓고 한번 식사를 해보는 것이 어떻소? 같이 친구랑 도란도란 대화하는 기분도 들고 아주 좋을 것 같소. 나는 파란 맛이 제일 좋아. 나는 빨간 맛이 제일 좋은데. 슝. 아, 한입 하시게. 하이, 이런 건 사양하는 거 아니네.
왜 그런 눈빛으로 보? 진짜 맛있어. 아, 이 단묵 비빔에, 응? 이 맛있음을 모르는 자네가 참으로 안타깝네. 음. 오늘 배도 그렇게 안 고픈데 왜 이렇게 밥을 큰 걸 샀지? 맛있는데 너무 달어. 왜 단묵을 이렇게 먹는 것이 맞소? 이게 인기라고 하여서 우리 단원들이 이렇게 한번 먹어보자 저렇게 한번 먹어보자 하는데 되게 특이한 먹거리인 건 확실하오. 이제 한 세 숟갈 정도 남은 것 같소. 이 사이다라는 음료를 넣으니 굉장히 달짝지근해지긴 했는데 이 죽이 됐소. 김치가 더 필요할 듯하요. 가끔 이럴 땐 고향 생각이 나오. 이거 진짜 이렇게 먹는 게 맞소? 이 단원들이 이렇게 먹는 것이라 해서 이렇게 먹었거늘 먹다 보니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소. 내 단원 녀석들을 가만두지 않겠어. 아, 맞다. 내가 깜빡한 게 있었어. 아, 급한 전화가 있었는데 그걸 받으러 가야겠어. 그럼 난 여기까지. 모두들 안녕. 모두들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하도록 하네. 그럼 안녕. 아, 맞다. 주모. 내가 아까 전에 그걸 깜빡하지 않았어.
저 의사 양반, 내 속이 심히 좋지 않소. 내 몸이 어떻게 잘못된 게 아닌가 진찰 좀 부탁하네. 아.